한번 연습을 해보자. 이런 얘기죠. 자, 그러면 행렬 A가 구체적으로 자, 1하고 자, 마이너스 1하고 0하고 자, 2하고 자, 4하고 자, 3이 나왔다 칩시다. 자, 그리고 여기는 만약에 1하고 자, 0하고 마이너스 1이다. 자, 이렇게 우리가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자 이런 얘기죠. 자, 그럼 요와 같은 행렬을 우리가 무슨 행렬로? 가우스 행렬로 한번 고쳐보라 이라면, 자, 우리는 제일 먼저 1행을 봐야 되는데 1행에, 그쵸? 1행이 몽땅 다 0인 행렬이 아니기 때문에 1행이 시작하는 원소가 리딩 엔트리가 1이 돼야 되는데 이미 요 1행의 리딩 엔트리 1로 되어 있기 때문에 1행은 더 이상 조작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죠. 그러면 요 1행의 리딩 엔트리가 요 1로 되어 이미 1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신경 쓸 건 없고, 이제 요 1행 밑에 있는 요 2하고 1이 요 두 숫자가 무엇으로 바뀐다? 0으로 바뀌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요 놈을 0으로 만들고 요 놈을 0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요 기본의 형성 세 가지 중에서 요 세 번째 방법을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야 된답니다. 그러면 우리가 1행을 가지고서 1행을 2행에 더해 줬을 때에 요 놈이 0 되게 만들려고 그러면 1행을 그냥 2행에다가 더해주고 하는 요 놈이 0이 될 수가 없겠죠. 요 놈이 0이 되기 위해서는 요 1행에다가 마이너스 2를 곱해서 2행에다가 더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수학적으로 어떻게 표시했냐면 1,2라고 적어주고 여기다가 마이너스 2를 이렇게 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는가 하면, 자, 1행은 우리가 그대로 둔답니다. 그대로 두고, 자, 요 1행에다가 마이너스 2를 곱해서 2행을 더해주면 여기다가 마이너스 1을 곱해서 여기다 더해버리면 요놈 0이죠. 여기다 마이너스 1을 곱하면 2인데 4를 더하면 요놈 6이 되고, 자, 여기다는 마이너스 1을 곱하나 마나니까 그대로 이렇게 더해줘도 3이 된다는 걸 알 수 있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1행에다가 1행, 2행에다가 1행을 더해줬는데 1행에다가 마이너스 1을 곱해서 2행을 더해줌으로써 요놈을 요 자리를 0으로 만들었답니다. 자, 가우스 행렬을 만들려고 그러면 사다리꼴을 만들려고 그러면 반드시 요놈이 0이 돼야 되겠죠. 리딩 엔트리 1을 만들고 그 밑에는 몽땅 다 0이 돼야 되겠죠. 자, 이제 요 놈도 0이 돼야 되는데 요 놈은 이제 1행과 3행을 조작을 하는데 1행을 그냥 더하면 되고 여기다가 마이너스 1을 곱해서 더해주면 요 놈이 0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곱해 더하면 요 놈이 0이 되고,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곱해서 더하면 요 놈이 1이 되고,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곱해서 더하면 요 놈이 그대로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1행의 리딩 엔트리 1로 만들고 그놈 밑에 모든 원소들을 이와 같이 무엇으로, 그렇죠? 0으로 만들었답니다.
이제 그 다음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냐면 요놈이 가우스 행렬이라면 이제는 2행을 봐야 되는데 2행에서 리딩 엔트리 자리가 요 자리죠. 요 2행의 리딩 엔트리 0이 아닌 유효한 숫자 요 놈이 뭘로? 요 놈이 1로 바뀌어야 된답니다. 그럼 우리가 요 놈을 1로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는 2행에다가 요 기본의 행사 두 번째 사실을 적용해서 2행에다가 6분의 1을 곱해버리면 되죠. 그럼 요 놈을 R2 가로 6분의 1 이렇게 쓴답니다. 자, 그러면 1행은 그대로 두고 2행에다가 6분의 1을 쭉 곱해주면 요놈이 1이 되고 요놈이 2분의 1이 되고, 자, 0이 되고 1이 되고 요놈이 마이너스 1이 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요 2행의 리딩 엔트리가 이제 1로 만들어졌는데 문제는 요 1 밑에 있는 요 숫자가 또 뭐가 돼야 된다? 0이 돼야 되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요 놈을 다시 한번 조작을 하는데 이제는 요 3행에다가 2행을 더함으로써 요 놈을 0 만들어야 되는데 그냥 더하면 안 되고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곱해서 더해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R2, 3이라고 적어주고 마이너스 1이라 표시하면 되죠. 이 말은 요 3행에다가 2행을 더해주는데 요 2행에다가 마이너스 1을 곱해서 더해준다 그런 얘기죠. 자, 어쨌든 1행은 그대로 적어야 되고 2행도 그대로 적어주고 이제 2행에다가 마이너스 1을 곱해가지고 더해주면 마이너스 1을 곱해서 더해주면 자, 요놈 원래 0이고 여기다 마이너스 곱해 더해버리면 마이너스 1 곱해서 0이 돼버리죠. 여기다가 마이너스 1을 곱해서 더해버리면 요놈이 마이너스 2분의 3이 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1행의 리딩 엔트리 1, 그 밑에 몽땅 다 0. 2행의 리딩 엔트리 1, 그 밑에 몽땅 다 0. 이제 3행의 리딩 엔트리만 뭘로 1로 바뀌면 우리가 이게 뭐가 된다? 가우스 행렬이 된다 이런 얘기죠. 그럼 요 놈을 1로 만들어 주기 위해서는 우리는 3행에다가 자, 뭘 곱하면 되냐면 마이너스 3분의 1을 곱해버리면 되겠죠. 마이너스 2분의 3에다가 마이너스 3분의 1 곱하면 플러스 1 돼버리니까. 그래서 우리가 사다리꼴 행렬, 즉 가우스 행렬을 구했는데 1행은 그대로 적어주면 되고, 자, 2행도 그대로 적어주고 3행을 조작하면 이렇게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답니다. 자, 그랬을 때에 요 R을 가리켜서 요 행렬 A의 무슨 행렬? 가우스 행렬이다. 그러니까 행렬 A의 사다리꼴 행렬 내지는 가우스 행렬을 구하라고 그러면 바로 요와 같이 생긴 놈이다. 각 행의 리딩 엔트리가 몽땅 다 1이고 그 1 밑에는 모든 원이 뭐가 된다? 0으로 표시되는 이런 행렬을 우리는 뭐라 한다? 가우리가 아니고 가우스 행렬이다라고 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우리가 기본행 연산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기본적으로 우리가 어떤 행렬에 무슨 행렬을 가우스 행렬을 만들어가는 과정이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떤 행렬에 가우스 행렬을 이와 같이 만드는 연습을 왜 하는가?
그것은 우리가 선형연립 방정식을 풀기 위한 방법이다라고 여러분 생각하셔야 된답니다. 그래서 이제 실전에 이제 우리가 들어가서 예제 1번 문제를 우리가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기 보니까 다음 연립방정식을 기본행 연산으로 어떻게 해라? 풀어봐라 그랬답니다. 자, 그 연립방정식을 보니까 자, 3x, 자, 그리고 2y-z equal 자, 2라고 되어 있고, 요 놈이 4x 자, 마이너스 3y, 자, 그리고 2z equal 요 놈이 7이라고 되어 있고, 그리고 x 플러스 자, 요 놈이 3z equal 자, 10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답니다. 자, 요와 같은 연립방정식을 기본행 연산을 적용해서 이제 풀어보라라는 게 이제 우리가 오늘 공부하는 내용의 핵심이랍니다. 자, 그럼 우리가 요 놈을 우리가 여러분들이 요 놈을 행렬로 여러분들이 옮겨 쓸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요 놈 행렬로 옮겨 쓰는 방법은 요 계수를 그대로 다 따서 적으면 되죠. 3하고 2하고 자, 마이너스 1하고 2하고, 자, 4하고 마이너스 3하고 자, 2하고 7. 자, 요 1하고 y항이 없을 때는 요놈 0이라고 적어도 0하고 3하고 요놈이 10 요렇게 되어진답니다. 자, 우리가 이 용어도 여러분 좀 알아두셔야 되는데, 요와 같이 1차 선형 연립 방정식을 우리가 이렇게 적었을 때에 우리가 요 상수항까지 다 적은 이 행렬 전체 행렬을 뭐란다? 요놈을 우리가 보통 확대 행렬이라고 한답니다. 자, 확대 행렬이라 하고 이 전체를 확대 행렬하고 요 XYZ에 붙어있는 요 숫자만 요 따놓은 요 놈을 갖다가 우리가 XYZ의 계수만 딴 행렬이라고 해서 이름을 우리가 뭐라 한다? 계수 행렬이라고 얘기한답니다. 여러분 이 용어도 꼭 알아두셔야 되죠. 요 XYZ의 계수만 따가지고 만든 요 부분의 행렬을 우리는 뭐란다? 계수 행렬이라 하고, 요 상수항까지 고려한 이 전체 행렬을 우리는 뭐란다? 확대 행렬이라고 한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 연립방정식을 여러분들이 풀으라고 하면 어떻게 했냐면, 우리가 이 확대 행렬을 적어놓고 요 확대 행렬에서 요 계수 행렬에 해당되는 부분, 요 부분을 계수 행렬 부분을 뭘로? 가우스 행렬로 고치게 되면, 저절로 이 연립방정식이 풀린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럼 우리가 요것을 여러분들이 선생님하고 차근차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너무 살짝 지우고 선생님이 요 위에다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요 놈을 이제 선생님 여기다가 차근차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우리가 요 부분을 가우스 행렬로 고치기 위해서는 요 놈이 시작하는 수가 1행에 시작하는 수가 1이 돼야 된다. 리딩 엔트리 1이 돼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1행에다 3분의 1을 곱해서 분수를 만들면 복잡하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되냐면, 요 놈이 지금 1로 시작하기 때문에 우리는 요 1행하고 3행을 어떻게 한다? 교환을 해버리면 저절로 1행이 1로 시작하는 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은 요 1행과 3행을 어떻게 한다? R1,3이라는 것은 1행과 3행을 교환하라 그런 얘기죠. 그래서 3행이 1030인데 3행을 1행으로 가져가고, 자, 2행은 일단 그대로 둬야 되겠죠. 2행은 그대로 두고 1행을 무엇으로? 3행으로 이와 같이 이렇게 가져내란다. 그러니까 1행과 3행을 어떻게 했다? 교환을 했다. 그런 얘기랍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요 1행의 리딩 엔트리가 1이 되도록 만들었답니다. 그럼